들어가기에 앞서 고려시대는 워낙 자료가 부족해서 의복 상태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고려도경 고려사 여복지의 사료의 기록, 일본에 건너간 그림, 당시 중국의 복식을 가지고 추정하는 정도가 대부분이다. 그림이라고는 불화가 대부분이고 벽화는 최근 꼴랑 한 개가 발굴됐을 뿐이다. 여러 외적들의 침입으로 많은 문화재가 소실되었기 때문이다. 여기서는 그나마 남아있는 사료를 바탕으로 고려시대의 의복을 알아보고자 한다. 고려 전기에서 중기까지의 의상, 918년에서 1270년. 궁중의 의상. 고려는 10세기 초 왕건이 건국할 때만 해도 전적으로 신라의 관복을 따랐다. 신라의 관복은 사실 당나라의 관복이었다. 무열왕 때부터 중국식 관복을 따랐기 때문임. 그러다가 점차 북송의 의복을 차용하여 10세기 중반 광종 때가 되면 신라와는 다른 관복으로 진화한다. 각이진 모자인 복두가 특징이다. 특히 11세기 거란과의 전쟁을 통해서 고려는 많은 거란족 유민과 포로를 받아들이는데 당시 거란족들은 옷 만드는 솜씨가 좋아 관청 수공업자로 많이 종사했기 때문에 11세기 이후 고려 관료들의 의상은 더욱 송나라 양식을 담게 된다. 고려의 관복이 송나라와 비슷했다는 것은 12세기 서긍이 쓴 고려 도경에도 나와 있는 대목이다. 그리고 12세기 후반 의종 때가 되면 더 이상 신라풍의 느낌은 남아있지 않게 된다. 왕족과 관료들의 평상복. 고려시대 관복의 특징은 임금의 곤룡포 외에 일반 관리들의 관복까지 화려하게 무늬를 수놓았다는 점이다. 고려시대 왕의 평상복과 왕족의 평상복 모습이다. 관료의 평상복 모습이다. 무늬가 들어가 있다. 여기서 재미있는 것은 신료들의 관복 색깔이다. 조선도 그랬지만 고려 역시 철저히 오행사상에 입각하여 관복을 구분지었다. 오행사상이란 쉽게 말하면 이렇다.
나무는 태워서 불을 만들고 불은 재가 되어 흙을 만든다. 고로 하위 단계의 물질이 상위 단계를 만든다는 논리인데, 참고로 나무는 파란색, 불은 빨간색, 흙은 노란색임. 이걸 관복색에 적용하면 파란 관복을 입은 사람은 빨간 관복을 입은 사람을 받들어 보필하고, 마찬가지로 빨간 관복은 노란 관복을 입은 사람을 받들어 보필하라는 뜻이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고려왕은 노란색 옷을 입었다는 것이다. 노란색은 황제만 입을 수 있었는데 고려 때까지는 외왕 내제를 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다. 외왕 내제란 대외적으로는 왕국을 표방하여 진짜 황제국의 심기를 거스르지 않지만 내부적으로는 황제국인 것처럼 신하들에게 대접받겠다는 거임. 왕족과 관료들의 평상복. 아래는 고려왕이 중국 사신을 영접할 때 입었던 옷이다. 왕의 외교용 의상이다. 고려시대 사극에서 가장 많이 틀리게 나오는 장면 중 하나가 왕이 중국 사신을 접대하면서 여전히 노란색 곤룡포를 입고 있는 것. 왕과 관료들이 제사를 지낼 때 입었던 옷, 제복은 이렇다. 한편 왕과 관료들이 행사 때 입었던 옷인 조복은 이렇다. 관료들이 머리에 쓴 상투관을 보면 서열에 따라 세로줄의 수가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기타 궁중 업무 종사자들. 다음은 고려시대 내시의 모습이다. 그런데 조금 이상하지 않은가? 그렇다. 수염이 있다. 사실 고려에서 내시라는 관직은 가문과 학식이 뛰어난 문신 중에서 선발된 선망의 직업이었다. 고자관이었다. 다만 고려에도 환관은 있었다. 이들은 천민 출신으로 허드렛일을 주로 했다. 조선시대 환관처럼 환관이 내시부의 일을 맡게 된 것은 원간섭기부터임. 한편 아래는 궁중행사 때면 의례 동원되던 악공과 무희의 모습이다. 남성의 의상, 중상류층들의 복장. 고려시대 구시라치, 하급무관, 진사는 향리 출신들이 많았고 신분이 중상류층에 속한다지만 고려시대 상위 10% 이내에는 들어가지 않는 지배층들이었다. 승려 또한 고려시대에는 사회적으로 존중받고 대우받았던 계층이었다. 그렇다면 이들 중상류층은 평소 어떤 복장을 입었을까? 구시라치의 경우 검은색의 복두라는 관모를 쓰고 풀빛으로 염색한 옷을 입고 가죽신을 신었다. 구시라치는 조정이나 지방에서 일하는 하급 관료로 조선의 아전을 생각하면 된다. 하급 장교들은 복두, 가도, 띠 모두 검은색으로 통일했고 과거에 합격했지만 아직 벼슬을 받지 않은 진사들은 검은색 두건을 썼는데 모양은 평민의 것과 같으나 양쪽에 깃을 달아 구분했다. 한편 고려시대에는 승려들도 벼슬아치와 같이 승계에 따라 자주색과 녹빛 옷을 입었다. 그리고 검은 가죽신과 검은 띠를 사용했다. 승려들이 먹물옷을 입게 되는 때는 원간섭기부터임. 평민의 복장. 평민 남자의 옷차림새는 바지 저고리가 기본이었고 외출할 때면 외투인 백포를 걸쳤다. 조선시대 백성들이 평소 바지 저고리를 입다가 외출할 때 두루마기를 걸쳤던 것과 비슷함. 특이한 점은 바지의 무릎 아래를 끈으로 묶은 것과 머리에 검은 두건이나 문라건을 썼다는 점이다. 다만 두건에 깃을 달지 않아 벼슬아치나 구시라치들과는 구별되었고 어차피 평민들은 삼베옷을 입었기 때문에 비단옷을 입던 귀족들과 확연히 구분되었다. 그런데 고려시대에는 죄수들에겐 두건을 쓰지 못하게 했기 때문에 일반인들은 두건을 쓰지 않는 것을 몹시도 창피하게 생각했다. 때문에 두건을 살 돈이 없는 사람들은 대나무로 관을 만들어 썼는데 이것이 바로 조선시대 갓의 효시다. 한편 장가를 가지 않은 남자는 상투를 틀 수 없어 머리카락을 끈으로 묶어 늘어뜨려서 동여매는 방법을 썼는데 이때 여자들과 다른 점은 검은색 끈을 사용해 머리카락을 묶고 묶은 머리카락을 뒤로 늘어뜨렸다는 점이다. 그러나 장가를 들면 머리를 묶어 상투를 틀어올린 뒤 두건을 썼다. 노비의 복장. 고려시대 관노비, 왕족과 관료들의 노비는 특이하게도 관모를 썼다. 노비에게도 품격이 다 있는 법. 다만 관모를 쓰더라도 가죽신은 신을 수 없고 짚신을 신어야 했음. 때문에 궁중에서 심부름하는 방자는 복두를 쓰고 자주색 옷을 입었고 벼슬아치의 노비들은 복두에 검은색 옷을 입었다. 왕족에 딸린 노비들도 복두를 쓰는 것이 유행했다. 헐, 무슨 노비들까지 죄다 관모를 쓰는 거지?
비슷한 시기 거란의 하인들도 관복을 입고 복두를 썼다. 반면 일반 노비들은 맨머리에 수건을 질끈 동여맨 차림이 기본이었다. 여성의 의상. 귀족 여인들의 외출용 의상. 귀족 여성들은 집 밖을 나설 때면 머리에 몽수라는 것을 쓰고 겉에 모시로 만든 백포를 외투용으로 입었고, 백포는 남녀가 모두 똑같은 형태였다. 손에는 방울과 부채를 들고 허리에는 향낭을 차는 것이 기본이었다. 몽수는 반투명한 일종의 가리개다. 재현된 그림은 화려한 색상이 두드러지는데 이는 현실과 좀 맞지는 않는다. 왜냐하면 고려 정부는 관료가 아니면 색상 옷을 입지 못하도록 금령을 내렸기 때문이다. 뭐 권세 있는 문벌 귀족의 아녀자라면 저렇게 못 입을 것도 없긴 하지만. 귀부인들이 얼굴을 가리던 기다란 천을 몽수라 했는데 입모라는 모자를 쓰고 그 위에 몽수를 흘러내리게 하는 게 보통이었다. 몽수는 비단으로 만들어 그 값이 매우 비쌌기 때문에 재력을 과시하려던 당시 귀족 여자들의 몽수는 거추장스럽게 길어져서 온몸을 휘감고 다닐 정도였다. 신라 때와 달리 평민들도 몽수를 쓸 수 있었지만 워낙 비싸서 귀족들의 전유물과도 같았음. 귀족 여인들의 계절용 의상. 애초에 고려의 귀족 여인들이 더운 여름이나 추운 겨울이나 항상 몽수를 쓰고 다닌 이유는 얼굴을 드러내는 것을 창피하게 생각했기 때문이다. 다들 못생겼나? 조선시대에 양반가 여인들이 쓰개치마를 썼던 것처럼 유교적 의식이 강했던 고려의 상류층 여인들은 일반 백성들과는 달리 몽수를 쓰고 다녔던 거임. 그런데 그것도 모자랐는지 부채를 들고 다니면서 얼굴을 가리기도 했음. 또 얼굴만이 아니라 발이나 보이려 하지 않았다. 다음은 귀족 여자들의 가을, 겨울용 외출복이다. 그리고 이것은 모시로 만든 여름용 의상이다. 평민 여자들의 의상.
고려 여성들은 백포 안에 독특한 저고리를 입었는데 저고리를 8폭으로 만들어 가슴과 겨드랑이를 여러 겹으로 두른 것이다. 쉽게 말해 일종의 브라 역할까지 했던 저고리임. 아랫도리 옷으로는 치마와 속바지를 같이 입었는데 조선시대 한복처럼 넓은 통치마 안에 속바지를 입는 식이었다. 혹은 통치마 대신 겉바지를 입기도 했다. 정리하자면 평소 저고리 치마가 기본이었고 나들이 할 때 그 위에 백포를 걸쳤음. 머리 모양은 긴 머리카락을 붉은 천으로 묶고 작은 비녀를 꽂는 식이었는데 비녀는 주로 놋쇠나 돌로 만든 것이었음. 이때 길게 늘어진 머리카락을 오른쪽 어깨로 돌려서 아래로 늘어뜨리는 게 포인트였다. 이런 머리 모양은 신분의 귀천을 가리지 않고 똑같았으며 부인이든 처녀들이든 마찬가지였다.